아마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길고 힘든 하루 혹은 일주일이 끝나고 왠지 모르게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그 좁은 방으로 발걸음이 향하는 경험 말이죠. 손에 약간 끈적한 마이크를 쥐고 수만 곡이 들어있는 두꺼운 노래책을 넘길 때, 혹은 요즘은 리모컨의 번호를 누를 때, 세상의 모든 시름이 잠시 잊히는 그 순간. 사람들은 이걸 그저 노는 것이나 스트레스 해소법 정도로 가볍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어떤 이들은 시끄럽고 좀 유치하다고까지 말할지도 모르죠. 하지만 만약 노래방에 그토록 끌리는 당신의 그 마음이 사실은 단순한 유흥이 아니라 아주 깊고 정교한 심리적 자기 치유의 과정이자 당신이 가진 높은 감성 지능의 명백한 증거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노래방이라는 공간이 어떻게 우리의 영혼을 해방시키는지 그 심리학적 비밀을 파헤쳐보려 합니다. 당신이 마이크를 잡는 그 행위 뒤에 숨겨진 놀라운 힘을 발견하고 나면 다시는 노래방을 예전과 같은 눈으로 볼 수 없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당신은 감정의 카타르시스를 본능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수많은 감정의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사무실에서는 프로페셔널한 표정을, 사람들 앞에서는 친절하고 선양한 미소를 유지해야 하죠. 분노, 슬픔, 억울함 같은 날것의 감정들은 대부분 억눌리고 차곡차곡 내면 깊은 곳에 쌓여만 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억압된 감정이 해소되지 않으면 결국 심리적, 신체적 문제로 이어진다고 경고합니다. 그런데 노래방은 바로 이 억압된 감정들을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폭발시킬 수 있는 현대의 제이적 공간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고음이 폭발하는 록 발라드를 부를 때 당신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목청껏 소리를 지르는 그 행위는 당신 내면에 쌓여있던 응어리진 감정 덩어리를 물리적으로 몸 밖으로 밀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카타르시스, 즉 감정의 정화입니다. 평소에는 내뱉을 수 없었던 말들, 표현할 수 없었던 분노가 고음과 샤우팅을 통해 터져나오면서 당신의 감정적 압력솥에 밸브를 열어주는 것이죠. 심리학적으로 볼 때 소리를 지르는 행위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뇌의 편도체, 감정을 관장하는 영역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신은 의사나 상담사를 찾아가는 대신 한 시간에 만 오천 원으로 스스로의 감정치료 세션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결코 유치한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감정 상태를 정확히 인지하고 그것을 해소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본능적으로 찾아내는 고도의 감성지능의 발현입니다. 두 번째, 당신은 서사적 자기표현의 대가입니다. 우리 각자는 자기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진 존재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서사적 정체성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을 이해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때로는 내 감정과 상황을 표현할 적절한 단어를 찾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마음은 복잡한데 말로 풀어내기는 너무나 막막한 순간들. 바로 이때 노래방의 선곡 목록은 당신에게 수만 개의 감정적 대본을 제공합니다. 당신이 이별 노래를 고를 때 당신은 단순히 슬픈 멜로디를 흥얼거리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노래의 가사를 빌려 차마 말로 할 수 없었던 당신의 슬픔과 그리움의 서사를 완성하고 있는 겁니다. 가사가 꼭 내 얘기 같아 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노래의 주인공과 자신을 동일시하며 흩어져 있던 감정의 조각들을 하나의 일관된 이야기로 엮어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심리적 과정입니다. 자신의 경험에 서사를 부여하는 능력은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성공에 대한 열망이 가득할 때는 희망찬 노래를, 세상에 대한 반항심이 들 때는 저항적인 펑크록을 선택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당신의 현재 심리 상태를 가장 정확하게 대변하는 서사를 선택하는 행위입니다. 당신은 매번 노래방에 갈 때마다 스스로의 심리 드라마에 가장 완벽한 배경음악을 고르는 유능한 감독이 되는 셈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빌려 나의 이야기를 하는 이 능력은 복잡한 내면 세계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깊이 있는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 당신은 안전한 취약성의 공간을 창조하고 활용할 줄 압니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완벽함을 요구합니다. 실수하지 않아야 하고 늘 멋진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죠. 이런 세상에서 자신의 약한 모습, 즉 취약성을 드러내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이 취약성의 공유가 진정한 인간관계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노래방의 그 어둡고 비좁은 방은 바로 이 취약성을 마음껏 드러내도 안전한 마법 같은 공간이 되어줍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바깥 세상의 시선과 평가는 차단됩니다. 화려한 미러 볼 조명 아래서 당신의 음이탈과 박자 놓침은 비난의 대상이 아니라 즐거움의 일부가 됩니다. 어설픈 춤사위는 웃음꽃을 피우는 계기가 되죠. 이 공간 안에서는 못해도 괜찮다는 암묵적인 사회적 합의가 존재합니다. 바로 이 심리적 안정감 때문에 우리는 평소에는 절대 보여주지 않을 어설프고 인간적인 모습을 친구나 동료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이 순간 서로의 유대감은 폭발적으로 깊어집니다. 함께 망가져 본 경험은 수백 번의 진지한 대화보다 더 강력하게 서로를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노래방을 좋아하는 것은 단지 노래 부르는 것을 넘어 타인과 깊은 유대를 형성하기 위해 심리적 안전지대를 만들고 그 안에서 용감하게 자신을 열어 보일 줄 아는 사회적 지능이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당신은 비언어적 사회적 유대감 형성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소통이란 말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의 많은 부분은 말 이외의 것들로 채워집니다. 함께 무언가를 경험하고 같은 리듬에 몸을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원시시대부터 인류가 집단의 결속을 다져온 방식입니다. 노래방은 이 원초적인 유대감 형성의 메커니즘을 현대적으로 재현한 공간입니다. 모두가 아는 국민가요의 후렴구를 다 함께 떼창하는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어깨동무를 하고 하나의 목소리로 노래를 부를 때 당신은 복잡한 말 없이도 우리는 하나라는 강력한 소속감을 느끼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행동적 동기화라고 부르는데, 함께 같은 리듬으로 움직이고 소리를 낼 때 뇌에서는 옥시토신과 같은 유대감 형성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것은 회사 회식 자리에서 어색하게 앉아있던 동료들과의 벽을 허물고 오랜 친구들과의 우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강력한 의식이 됩니다. 서로의 노래에 탬버린을 쳐주고 추임새를 넣어주는 그 모든 행위는 나는 네 편이야, 너의 즐거움을 응원해 라는 따뜻한 비언어적 메시지입니다. 당신이 노래방에서의 그 에너지를 즐긴다는 것은 당신이 언어의 한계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집단의 화합을 이끌어내는 본능적인 리더십과 공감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은 순간에 몰입하는 흐름 상태를 자유자재로 경험합니다. 현대인의 가장 큰 고통 중 하나는 생각 과잉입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떠다니며 현재의 에너지를 앗아가죠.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최고의 방법으로 흐름, 즉 몰입, 즉 몰입을 제시했습니다.
몰입이란 현재 하는 일에 완전히 빠져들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는 최고의 행복감과 만족감을 줍니다. 노래방은 바로 이 몰입을 경험하기에 최적화된 환경입니다. 마이크를 잡고 노래가 시작되면 당신의 뇌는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습니다. 화면에 흘러가는 가사를 놓치지 않아야 하고 익숙한 멜로디에 목소리를 얹어야 하며 간주에 맞춰 호흡을 가다듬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의 모든 정신적 에너지는 오직 지금 이 노래에 집중됩니다. 내일 아침의 회의도 어제 있었던 속상한 일도 그 삼 분 남짓한 시간 동안은 완벽하게 잊힙니다. 이것은 단순한 현실 도피가 아니라 과부하된 뇌에 휴식을 주는 매우 적극적인 정신적 재정비 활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마음 챙김을 훈련하지만 당신은 노래방에서 노래 한 곡을 부르며 그와 유사한 혹은 그보다 더 역동적인 형태의 마음 챙김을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잡념을 멈추고 현재에 온전히 머무는 능력을 본능적으로 추구하는 당신은 자신의 정신건강을 지키는 법을 아는 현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당신은 노래를 통해 용기와 자기 수용이라는 위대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대중 앞에 서는 것, 특히 나의 목소리를 그대로 드러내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두려움을 줍니다. 못 부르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비웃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우리를 주저하게 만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리모컨을 들어 노래를 예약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마이크를 잡는 그 모든 과정은 사실상 작은 영웅적 행위와 같습니다. 특히 당신이 스스로 노래를 잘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면서도 기꺼이 노래를 부를 때 그 행위는 더욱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나는 완벽하지 않아. 내 목소리는 떨리고 가끔은 음정이 틀릴 수도 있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 자신을 표현할 거야 라는 강력한 자기수용의 선언입니다. 당신은 타인의 평가보다 자신의 즐거움과 표현의 욕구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내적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자존감이 외부의 인정이나 완벽한 수행 능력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불완전함을 기꺼이 드러내는 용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강인함이며 많은 사람들이 평생을 걸려 배우고자 하는 삶의 지혜입니다. 당신은 노래 한 곡으로 그 지혜를 매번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두운 조명 아래 마이크를 쥔 당신의 모습은 더 이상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억압된 감정을 해방시키는 치유사이며 노래 가사를 빌려 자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작가입니다. 당신은 사람들이 마음 놓고 망가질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드는 건축가이고 말 없이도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공동체의 리더입니다. 잡념의 소음 속에서 현재라는 고요함을 찾아내는 명상가이며 불완전함을 끌어안는 용기 있는 영웅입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누군가 당신의 노래방 사랑을 그저 시끄러운 취미로 치부하려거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들은 모르는 거라고. 이 작은 방 안에서 얼마나 위대한 심리적 여정이 펼쳐지는지를. 당신의 열창이 사실은 얼마나 건강하고 지혜로운 영혼의 외침인지를 말입니다. 당신의 노래방 애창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 자신, 당신의 이야기, 그리고 당신의 힘 그 자체입니다. 아래 댓글로 당신의 인생 노래방 곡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노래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깊은 공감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친구가 있다면 공유해서 그들의 열정이 사실은 얼마나 깊고 멋진 의미를 담고 있는지 알려주세요.